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 명곡의 헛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겨울왕국 이 어, 숨겨진 세상 시범 연주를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어떻게 치는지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배울 부분 어, 열두 번째 마디까지 한번 어, 들어보고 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어, 오른손부터 쳐보면요. 오른손 조표가 세 개가 있습니다. 시와 미, 라 이렇게 세 개의 조표가 있습니다. 시 칠 때, 미 칠 때, 라 칠 때는 검정 건반 친다는 생각으로 악보를 처음에 보셔야 됩니다. 자, 겨울왕국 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리듬이 쉽게 만들긴 만들었는데 그래도 어, 쉽지 않은 곡입니다. 기존 곡보다는 쉽지만은 어, 체르니 삼십 번 초중반 돼야지 칠 수 있습니다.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에 클릭하시면 이용 안내 보실 수 있고요. 어떻게 악보 구할 수 있는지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음, 솔을 치는데 솔 옆에 내림표가 있습니다. 솔 옆에 내림표가 있기 때문에 검정 건반 칩니다. 솔파, 솔파, 미, 솔파, 솔파, 미. 자, 손가락 번호를 제가 삼 번, 이 번으로 그려놨는데 저는 손가락이 굵어가지고 이게 그 솔 다음에 파를 칠 때 이게 손가락이 굵어가지고 잘 안됩니다. 그래가지고 삼 번, 일 번으로 쳤습니다. 손가락 번호는 자기 손가락에 맞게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솔파, 솔파, 미. 하나, 둘, 셋, 넷. 자, 두 마디씩 나눠서 하겠습니다. 오른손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솔파, 솔파, 미.
자, 왼손은요, 가운데 도 자리에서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찾으시고 도, 시, 라를 찾습니다. 우리 처음에 시하고 미, 라 칠 때 검정 건반 치기로 했었죠? 라보다 반음 위에 있는 가운데 검정 건반을 칩니다. 삼 번 손가락. 쿵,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왼손은 라 내림표 한 음만 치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왼손 다시 왼손부터 한 박자 친 다음에 쿵, 솔, 파, 솔, 파, 미. 하나, 둘, 셋, 넷. 자, 왼손 치면서 노래를 부르면 양손 칠 때 박자 맞추기가 쉽겠죠? 쿵, 솔, 파, 솔, 파, 미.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손 왼손 충분히 연습하신 분들 양손 쳐봅니다. 오른손 솔 내림표, 왼손 라 내림표. 왼손부터 한 박자 치는 거. 쿵, 솔, 파, 아, 솔, 파, 미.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솔, 파하고 붙임줄이 있죠? 한 박자 붙임줄이 있죠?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한 박자 충분히 친 다음에 솔, 파, 미를 쳐야 됩니다. 쿵, 솔, 파, 아, 솔, 파, 미. 하나, 둘, 셋, 넷. 자, 붙임줄을 어, 유의하시고요. 자, 쿵, 솔, 파, 아, 솔, 파, 미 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자, 마지막 미에도 붙임줄이 있습니다. 솔, 파, 미, 하나, 미를 친 다음에 왼손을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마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리듬이. 왜냐하면 그 리듬이 계속 반복돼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마디를 완벽하게 치셔야 됩니다. 궁, 솔, 파, 아, 솔, 파, 미, 하나, 둘, 셋, 넷. 자, 첫 번째, 두 번째 마디 완벽하게 되신 분들은 세 번째, 네 번째 마디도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마디 그냥 쳐봅니다. 궁, 솔, 파, 아, 솔, 파, 미, 하나, 둘. 자, 여기까지 똑같죠? 자, 어, 네 번째 마디, 두 번째 박자까지 쳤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 두 번째 박자까지 연결해 봅니다. 궁, 솔, 파, 솔, 파, 미, 하나, 둘, 셋, 넷. 궁, 솔, 파, 솔, 파, 미 하나, 둘. 자, 여기까지 쳤죠? 그 다음 오른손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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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Into the unknown. 자, 오른손 셋 있다는 표가 나옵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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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미, 미, 미가 빨리 치되 정확하게 치야 됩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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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시, 시는 어, 점, 어, 부점 리듬이 나왔습니다. 딴딴 부점 리듬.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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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요거 연습 오른손 많이 연습하세요. 자, 시 뒤에 붙임줄이 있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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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자, 여기 연습 많이 하신 다음에 왼손이요. 왼손은 똑같은 라만 쳐주면 됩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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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하고 다섯 번째 마디 미에 내림표 칩니다. 우리 조표에서 시미라 내림표 치기로 했었습니다. 미 내림표 하나, 둘, 셋, 넷. 다시요. 쿵, 둘, 하나, 둘, 셋, 넷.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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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미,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시, 시 한 다음에 미를 쳐야 됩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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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하나, 둘, 셋, 넷. 양손 쳐보면요. 오른손 미, 왼손 라 내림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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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하나, 둘, 셋, 넷. 여기 어, 부점, 어, 붙임줄 리듬이 있고 부점 리듬이 있어서 그 시와 시를 옥타브를 뛰기 때문에 어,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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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다섯 번째 마디까지 처음부터 연결해 봅니다. 궁, 솔, 파, 솔, 파, 미, 하나, 둘, 셋, 넷. 궁, 솔, 파, 솔, 파, 미, 하나, 둘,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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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마디 한 박자, 두 박자 쉬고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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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다음에 도를 칩니다. 시보다 한 칸 위에 있는 도를 칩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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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도, 시. 자, 앞에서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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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를 쳤는데 여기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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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도를 친 다음에 시를 쳤습니다. 근데 여기도 보니까 붙임줄 나오고 뭐 부점 리듬 나오고 박자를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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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도, 시.
일단은 계이름만 익혀보세요. 오른손 미미미 시 도 시 노래를 불러가면서 계이름을 익혀보시고 오른손 연습해 보시고요. 왼손 미 내림표 하나, 두 박자, 세 박자, 넷 치고요. 일곱 번째 마디 라 내림표 처음하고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미 내림표 둘, 셋, 넷. 라 내림표 하나, 둘, 셋, 넷 치는 거. 미하고 라 내림표만 치는 거예요, 지금. 자, 노래를 불러가면서 쳐보면요. 미를 하나, 두 번 치고 세 번째 미미미 시 도 치고서 라를 치고요. 시를 치고서 또 라, 둘, 셋. 다시요. 미를 두 번 치고 세 번째 미미미 시 도 왼손 치고 시 친 다음에 하나, 둘, 셋. 연결해 볼까요? 하나, 둘, 미미미 시 도 시 하나, 둘, 셋. 자, 부점 리듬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하나, 둘, 미미미 시 도 시 하나, 둘, 셋. 양손 쳐봅니다. 왼손 두 번 친 다음에 미미미 시 도 왼손 친 다음에 시 하나, 둘, 셋. 요거 연결해 봅니다. 천천히 하나, 둘, 미미미 시 도 시 하나, 둘, 셋. 자, 붙임줄 리듬, 부점 리듬 조심해서 천천히 연습해서 따라와 보세요. 하나, 둘, 미미미 시 도 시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 한 박자, 두 박자 쉬고 미미미 시 미까지 올라갑니다. 레, 미, 도. 다시요. 미미미 시 미까지 올라간 다음에 레, 미, 도. 많이 뛰었죠? 시에서 미까지 뛰니까 많이 뛰었습니다. 미미미 시 미, 레, 미, 도. 역시 노래를 불러가면서 박자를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계이름 연습 많이 해보세요. 미미미 시 미, 레, 미, 도. 정지 버튼 눌러놓으시고 잘 될 때까지 오른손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왼손은요, 라 내림표 계속 칩니다.
지금 여덟 번째 마디 하고 있죠? 한 번, 두 번 치면 세 번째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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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미 친 다음에 왼손 도 칩니다. 도를 두 번 치고 레 친 다음에 한 번 더 친 다음에 같이 미, 도. 하나, 둘, 셋, 넷. 다시요. 여덟 번째 마디 라 내림표 하나, 두 번 친 다음에 세 번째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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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미 친 다음에 도 두 번, 레 한 번 더 친두고 미, 도. 하나, 둘, 셋, 넷. 다시요. 천천히 라 두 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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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미 왼손 두 번, 레 한 번 더 치고 미, 도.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양손 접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째 같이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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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미 왼손 두 번 치고 레 한 번 더 치고 미, 도. 하나, 둘, 셋, 넷. 처음에 천천히 하시고 잘 되면 연결해 보세요. 하나, 둘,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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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미. 하나, 둘, 레, 에, 미, 도. 하나, 둘, 셋, 넷. 자, 지금 열 번째 마디까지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 열한 번째 마디. 이건 처음 부분하고 똑같습니다. 같은 부분은 그냥 치고 넘어갑니다. 열한 번째 꿍, 솔파, 솔파미. 하나, 둘, 셋. 자, 열두 번째 마디, 어, 세 번째까지 했습니다. 어, 자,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지금까지 배운 데까지 한번 연결해 봅니다. 음. 자, 일단 페달은 나중에 밟고요. 악보를 정확하게 보는 것만 해봅니다. 자, 오늘, 어, 열두 번째 마디까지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